지금 당장 일을 그만두면 당신은 얼마나 버틸 수 있는가? 평생 부자로 만드는 여덟 가지 성공 습관. 첫 번째, 어떤 부자가 되고 싶은지를 명확히 정의하고 구체적으로 상상하라. 두 번째, 소비보다 투자를 선택하라. 세 번째, 자산과 부채를 구분하는 능력을 키워라. 네 번째, 돈과 시간이 올바른 방향으로 함께 일하게 하라. 다섯 번째, 돈과 시간의 레버리지가 큰 자산에 투자하라. 일곱 번째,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라. 마지막으로 가치 있는 자산을 지속적으로 키우고 확장하라. 안녕하세요. 주하이 책방지기 주하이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제목은 지갑이 마르지 않는 평생 부자. 저자는 윤은모 작가님이시고요. 출판사는 전나무 숲입니다. 여러분, 부자란 무엇일까요? 책 속에서는 부자란 언제든지 필요할 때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쓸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것도 평생을요. 이런 삶 싫다는 사람 있을까요? 없죠. 생각만 해도 왠지 모르게 흐뭇해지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삶을 준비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한편으론 좀 막연해져요. 위에 부자의 성공 습관 여덟 가지를 읽어도 뭔가 알 듯 말 듯 합니다. 책에서는 말해요. 부자의 삶을 준비함에 있어서 먼저 해야 할 것은 가계 경제의 사이클을 이해를 하고 현금 흐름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해요. 투자와 투자의 대상이 되는 자산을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요. 부자들의 상식적이고 보편적인 금융지능인 레버리지에 대해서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공부를 하는 나의 지적 변화도 필요해요. 모르면 알 수가 없으니 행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위에 여덟 가지 성공 습관에 대해서 읽어드린 부분에서 일곱 번째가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라는 대목이 있었어요. 그거는 무엇을 말하냐면 어, 배움, 배움에 대한 투자예요. 나, 뭐, 나의 외모적인 것들, 뭐 이러한 투자도 괜찮죠. 좋죠. 그런데 먼저 자신에게 투자하라는 뭔가 배움에 대한 태도와 마음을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자투리 시간과 그 다음에 돈과 이러한 것들을 나에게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새로운 돈에 관한 내 회로를, 회로가 만들어지겠죠. 어, 길잡이가 되어주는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책과 함께 공부를 한다면, 어, 너무 좋을 거예요. 시간에 대한 통제력. 인생은 시간의 연속이다. 시간이 곧 삶이다. 그러니 시간을 대하는 생각과 태도, 시간을 쓰는 습관이 서로 다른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책 속에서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대체로 늘 바쁘다고요. 돈과 바꾸는 시간, 즉 우리가 일을 하는 시간은 충분히 돈은 곧 시간이기 때문에 아낌없는 교환이 가능해요. 그러나 돈과 바꾸지 못하는 시간들, 여유 시간을 말하겠죠. 그 시간들의 가치에 대해서는 너무 가볍게 여긴다는 거예요. 바쁘, 바쁘다 바빠 이렇게 입에 달고 다니면서 자투리 시간에는 무언가를 하기엔 충분하지 않다는 핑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쓴다던가 그냥 의미 없이 휴대폰에 빠지거나 티비를 보거나 그냥 그렇게 소비를 해버리고 만다는 거죠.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이십사 시간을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작은 시간들을 모아서 책을 읽는다던가 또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위해 시간을 쓴다던가 하는 거죠. 무엇이 되었든 배움의 위-, 배움을 위해서 시간을 써보도록 하는 거예요. 시간은 아껴 쓰는 소비의 대상이 아니라 만들어서 투자하는 자산이다. 어, 이 글귀를 기억한다면 뭔가 자투리 시간 사용하는 거에 대한 그 마음가짐을 좀 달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돈과 큰 돈. 가난한 사람은 소비를 위해 돈을 벌고 부자는 투자를 위해 돈을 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돈을 버는가?
어, 이 책을 쓴 저자가 세미나에서 사람들을 향해 질문을 했다고 해요. 어느 날 백만 원이 생겼어요. 로또 삼 등에 당첨되었죠. 자, 이제 이 돈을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주로 나온 대답들이 음, 백만 원. 아, 그럼 오랜만에 가족들과 근사한 외식을 해야지. 또는 명품을 하나 살래요. 어, 외국 여행이요. 그리고 부모님 용돈과 아이 학원을 하나 더 늘릴래요. 부모님 용돈과 아이 학원은 어, 정말 누구에게나 이렇게 보편적으로 음, 가지고 있게 되는 어떤 책임감과 의무감과 이런 거에서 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또 가전제품 바꾸기 등등의 대답을 했다고 해요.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우선은 얼마를 떼어놓고 소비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질문을 다시 바꿔서 백만 원이 아닌 로또 일 등에 당첨돼서 음, 십억 원이 생겼다. 자, 그럼 이제 이 돈을 어떻게 할 건가요? 백만 원에서 십억 원이에요. 백만 원 할 때는 뭔가, 어, 조금 약간의 자투리 돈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 백만 원 자체는 아니, 아, 백만 원 자체가 아니라 뭔가를 이렇게 떼어놓고 자투리 돈으로 뭘 먼저 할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은데 십억이에요. 십억이 생겼다. 이제 이 돈을 어떻게 할 건가요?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아무래도 백만 원일 때와는 사뭇 다르겠죠. 어, 빚이 있는 분들은 아마 빚을 먼저 변제하겠다. 음, 그렇죠. 이런 게 먼저 나올 거예요. 또는 어, 건물이나 아파트 평수를 늘리겠다라는 대답들이 많이 나왔다고 해요. 어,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이렇게 건물이나 어, 뭔가를 자산이 되거나 투자가 될 만한 것들을 어, 먼저 또 생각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저자분이 왜냐고 물으니까 큰 돈이 생겼으니까 돈을 불러야죠 라고들 했다고 해요. 즉, 큰 돈이 생기고 나서야 우리는 투자를 생각한다는 거죠. 여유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비교적 작은 돈이 생기면 쓸 곳을 먼저 생각하고 큰 돈이 생겨야 비로소 투자할 곳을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한 달의 월급이나 한 달의 고정적인 어떤 수입을 가지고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보통의 경우에는 어, 이러한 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 음, 고정지출부터 먼저 그러한 것들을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얼마간의 돈을 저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바꿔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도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 생각의 회로를 조금씩 바꾸어야 해요. 어떻게 바꾸냐면 돈의 단위를 벗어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투자할 것인가 아니면 소비를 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보는 거죠. 당장의 만족을 위해 써버리는 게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고 키우는 것. 그러니까 생각의 회로를 돈을 버는 이유는 뭐 나의 고정지출, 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소비도 당연히 있지만 그 돈을 버는 이유가 소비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라 어, 투자를 위한 것으로 이렇게 회로를 바꿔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어, 투자는 좀 큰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조금 이렇게 변화가 생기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소액 투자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한 번씩 좀 어, 한숨이 나오기도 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뭐, 언, 이렇게 언제 뭔가를 만드나, 이렇게 해서 하는 막연함 같은 거요. 그런데 책을 읽으면서는 그러한 공허함이나 조바심이 좀 많이 해소가 되었어요. 이렇게 책을 읽어 나가다 보면 또 시간이 만들어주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경제적 분야나 이런 책에서 보면은 항상 공통되게 말을 하고 있는 부분이 어, 갑작스럽게, 부자는 갑작스럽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한 시간과 나의 꾸준한 그러한 노력과, 그러니까 공부를 말하는 거겠죠? 그런 배움의 노력과 열린 마음과 그렇게 하면서 나의 패턴이 정작 달라지면서 또 그렇게 옳은 방향으로 달라진 그 패턴이 습관화가 되면서 그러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엔 성공적인 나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나의 상태, 또 나의 변화들을 되돌아보게 되니까 어, 차분히 내가 가진 상황에서 음, 그러면 앞으로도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를 이렇게 조금씩 계획을 또 다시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 다음은 소비보다 이제 투자를 선택할 때 중요한 것 하나, 바로 만족 지연이에요. 소비는 그 즐거움과 만족이 즉각적이고 감정적이다. 이 즉각적이고 감정적이라는 거에 모두 동의하실 거예요. 그러나 투자는 그 즐거움과 만족을 나중으로 미루는 선택이다. 결국 성공과 투자는, 아, 성공과 부자는 투자의 결과이며 이것은 돈의 문제를 넘어서는 생각과 태도의 차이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자. 네, 한 번 더 음, 읽어드릴게요. 결국 성공과 부자는 투자의 결과이며 이것은 돈의 문제를 넘어서는 생각과 태도의 차이. 이것을 꼭 기억하자. 아, 우리가 보통 경제 사이클상 우리 그러니까 이게 우리 패턴 보면 수입, 소비, 수입, 소비의 반복을 사실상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패턴을 수입, 그 다음에 저축, 그 저축, 그 다음에 투자, 그 다음 투자로 인한 추가 수입, 이 사이클의 목표를 두는 거예요. 수입, 저축, 투자, 추가 수입. 이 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이런 수입, 저축, 투자, 추가 수입 사이클의 목표를 두고 어, 우리의 마음가짐을 이렇게 달리하려면 먼저 내가 가진 상황에서 자산과 부채를 구분하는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어떤 것이 자산이 되고 어떤 것이 재산인 건지, 그리고 어떤 것이 부채인 건지, 여기에 대한 명확한 구분이 없으면 부채를 자산으로 알고 우리는 또 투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무엇이 자산이고 무엇이 부채인가를 분명하게 구분한다면 경제적으로도 삶의 가치 측면에서도 부자가 될 준비를 갖추었다고 할 수 있다. 자산이란 호주머니에서 지속적으로 돈을 넣어주는 것, 혹은 그럴 것으로 예상되거나 기대되는 것을 말하고요. 부채란 호주머니에서 지속적으로 돈을 빼내가는 것, 혹은 그럴 것으로 예정되거나 예상되는 것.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자산인지 재산인지 또 부채인지는 책 속에서 상세히 구분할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행복한 부자. Be do have. 부자의 꿈에 도달하는 사람들이 적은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그 꿈을 일찍 포기하기 때문이다. 금세 실망하고 잃을 것을 겁내며 이성보다는 감정에 휘둘린다. 그러나 자기 삶의 주인공으로 살려면 생각의 수준을 높이고 목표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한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당신은 할 수 있다. 제가 여기에서 좀 좋은, 어, 저에게 제 마인드에 조금 귀감을 많이 주었던 그 부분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음. 여기 이 챕터 부, 어, 제목은요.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예요.
인간은 모방의 동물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태어나 자신이 주인공으로 사는 인생을 꿈꾸며 스스로의 가치를 찾고 삶의 의미를 만들어간다. 그렇지만 인생은 모방에서 시작된다. 걸음마를 시작하고 말을 하고 글을 쓰는 것도, 재능을 키우거나 일을 배우는 것도 누군가를 따라하고 누군가로부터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이루어진다. 무협소설이나 영화에서 재주나 능력이 뛰어난 주인공들은 예외 없이 뛰어난 스승을 만난다. 배우고 따라할 수 있는 스승을 만나지 못하면 고수가 될 수 없는 법이다. 마찬가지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로부터 배우는 것이 가장 좋다. 부와 성공에 관한 책을 읽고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감탄과 부러움으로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부자에게 점심을 사라, 부자의 줄에 서라와 같은 책들이 많은 것도 부자들의 생각과 습관을 배우고 그들이 쓰는 단어를 익힘으로써 부자의 꿈을 이루는 발판을 다질 수 있기 때문이다. 모방은 누구라도 할 수 있다. 부자가 되고 싶은 당신도 그러기를 바란다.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에 수백만 달러를 지불하는 이도 있지 않은가? 그래서 성공의 제일 법칙이에요. 성공은 어, 어떠한 사람에게서 배운대요. 바로 성공한 사람. 성공은 성공한 사람에게서 배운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모방을 해야 할까요? 앞장에서 살펴본 부자들의 생각, 태도, 선택 기준과 습관을 모방해야 한다. 부유하다는 건 단순히 돈이 많다는 것만 의미하지 않는다. 사물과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과 태도의 집합이며 특정한 삶의 방식의 결과다. 당장 돈이 없어도 부자라고 할 수 있는가 하면 돈이 많아도 곧 가난해질 사람이 있다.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얼마 못 가서 다시 가난해지는 것은 부자들의 사고와 삶의 방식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얼마 전에 왓칭, 저자 김상훈이라는 책을 만났다. 양자 물리학의 관찰자 효과로부터 삶의 지혜를 끌어내는 내용으로 관찰자 효과에 대해서 나와요. 누군가가 바라보면 사물의 움직임이 달라진다는 바라봄의 효과에 관한 이야기다.
나는 이 책에서 아주 재밌는 모방의 비밀을 배웠다. 나를 남이라고 생각하고 스스로를 바라보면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볼 때 백 배의 효과가 있다고 한다. 바, 어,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볼 때보다 백 배의 효과가 있다고 한다. 이 원리를 적용해서 부자인 나를 상상하면서 주의 깊게 나를 관찰하면 아직은 부자가 아닌 내가 지금 무엇을 변화시키고 무엇을 따를지를 보다 쉽게 깨달을 수 있다. 어, 이거 너무 이렇게 좋은 이런 시, 시야를 갖게 하는 것 같아요. 부자의 꿈이 간절하다면 미래의 부자인 당신 자신에게서 답을 찾을 수 있다는 말이다. 자, 여기에서는요, 음, 어, have to be가 나와요. 그래서 어, 읽어드릴게요. 복을 많이 받으면 have, 늘 웃을 일이 많고 즐거울 테니 do, 행복해지지 않을까? Be는 have to be의 순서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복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다. 그 대신 즐겁고 행복하다고 be, 스스로 믿고 늘 웃으며 밝게 산다면 do, 복이 굴러 들어오지 않을까? Have. 돈이 많으면 사업도 하고 투자도 해서 모든 면에서 여유로운 부자가 될 텐데 하면서 큰 돈이 생기기만을 기다린다고 부자가 되지 않는다. 반면에 스스로 부자가 된 모습을 상상을 하고요. 부자들의 관점과 생각을 배워서 자산을 쌓아가는 올바른 투자를 꾸준히 하면 금전적으로, 시간적으로 자유로운 부자가 되어 있지 않을까? 행복한 부자 말이다. 네, 이렇게 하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어떤, 그럼 나는 상상을 해요. 내 미래를 상상을 하는데, 그러면 먼저 그 미래에 대한 어떤 딱 떠오르는 어떤 계획이 있어야 되겠죠. 어떠한, 어, 모델이어도 좋고, 내가 생각하는 그 무엇. 그래서 어떤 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거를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고 그려보는 거예요. 진짜 내가 원하는 것. 사람마다 다 그 가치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뭐, 뭐, 누군가는 뭐 그저 그냥 그 돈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겠고, 또 누군가는, 어, 돈이 수단인 거죠. 사실상 내가 진짜 나의 가치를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으로 어떤 걸 이루고자 하는 거기에 대한 수단과 발판이 되는, 될 수 있는 돈의 도움. 음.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인가 이걸 생각하다 보면 내가 생각하는 가치가 나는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가 보다 더 <clears throat> 명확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clears throat> 네, 오늘 이렇게 지갑이 마르지 않는 평생부자 윤은모 음, 저자가 어, 지었고요. 그리고 전나무 숲 출판사에서 음, 이 책을 만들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또 유익한 책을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어, 너무 감사해요. 어, 지금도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주하이 책방지기 주하이였습니다.